안녕하세요, 성광가족 여러분. 밥 짓는 전도사 김경민입니다. 큐티는 밥이다. 여러분, 밥 드실 준비 되셨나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밥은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밥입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상관없는 것 같은 두 이야기가 연달아서 함께 등장하는데요. 열매를 맺지 못한 무화과나무 이야기와 함께 성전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며 성전은 기도하는 곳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시는 이야기가 함께 등장합니다. 때는 유월절을 앞두고 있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유월절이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한 것과 열 가지 재앙 속에서 그들을 보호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날을 기념하는 유대인의 절기입니다. 그렇기에 유대인의 성인 남성들은 모두 그때가 되면 예루살렘으로 모여 유월절을 보내야 했습니다. 예수님 역시 유대 남성이었기에 예루살렘으로 가던 중 바로 오늘의 첫 번째 이야기, 잎사귀는 무성했지만 열매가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예수님께서 시장하셨기 때문에, 배가 많이 고프셨기 때문에 배고픔에 대한 화풀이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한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세례받은 이후 사십 일 동안 주리신 경험이 있는 분이십니다. 고작 조금 굶주린 것으로 화를, 그것도 저주를 하실 분이 결코 아니겠습니다. 예수님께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무화과 나무의 열매는 한 해 동안 두 번 맺어진다고 합니다. 한 번은 삼월에서 사월 사이에 잎이 무성해지는 시기와 특히 팔월에서 시월 사이에는 더 많은 그리고 풍성한 열매를 맺고 그에 따른 수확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 무화과 나무는 어떻습니까? 잎은 무성합니다. 그러나 열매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것은 이 때문인데요. 그것은 바로 오늘 무화과 나무처럼 잎이 무성한 것처럼 겉보기에는 화려하며 종교적인 열심도 있는 것 같고 제사도 빼먹지 않고 잘 드리는 것 같지만 정작 가까이에서 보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 즉 하나님의 공의도 하나님의 사랑도 그 어떤 진실함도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그런 이들을 향한 책망의 메시지를 오늘 잎사귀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통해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은 성전으로 향하십니다. 성전으로 향하신 예수님의 행동은 어떻습니까? 성전에서 매매하는 이들을 향해 다시 한번 분노하십니다. 그러나 이 역시 배고픔에 대한 스트레스를 푸는 것도 아니며 곧 다가올 자신의 죽음에 대한 공포로 인한 스트레스를 푸는 것 역시 아니었습니다. 유월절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순전하고 흠없는 제물을 가지고 제사를 드리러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당시에는 케이티엑스도 에스알티도 없었죠. 프리미엄 고속버스도 없습니다. 백성들은 산 넘고 강을 건너 와야만 했습니다. 그러다가 도적이나 강도떼라도 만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진 것을 다 빼앗길 뿐만이 아니라 목숨까지도 위험한 상황이 펼쳐지게 됩니다. 그렇게 성전에서 매매하는 것은 어쩌면 당시 유대인들이 제사를 드리기 위한 편의에 의해서 시작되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 역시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감에 있어서 그리고 교회 공동체를 잘 세워감에 있어서 불편한 것들을 개선해 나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결코 나쁜 의도로 시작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처음에는 이들 역시 좋은 마음으로 좋은 의도로 시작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점점 자신의 유익을 위해 수수료를 많이 붙이게 됩니다. 처음 의도에서 벗어나기 시작한 것이죠. 그런데 특별히 그곳은 이방인들을 위한 공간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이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는 공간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처음 의도와는 다르게 자신들의 유익만 챙기기 위해 그곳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강도의 소굴이 되어버렸고, 그렇기에 예수님은 그것들을 보고 분노하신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처럼 잎사귀만 무성하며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 없는 이들도, 만민이 기도하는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든 이들도 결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일 본문 말씀에 무화과 나무처럼 뿌리채 말라버리게 됩니다. 결국 심판을 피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본질을 잃어버린 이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결코 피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결국 뿌리까지 말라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바로 본질에 집중해야 합니다. 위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말씀과 기도라는 본질에 우리는 더욱 집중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말씀과 기도는 하나님과 소통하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하게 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사랑을 나누게 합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생명이 공급됩니다. 그리고 그 공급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어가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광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은 혹시 입만 무성하지 않으신가요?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보다 종교적인 열심으로 앞서고 있진 않으신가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찾아와 주심으로 지금의 삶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역시 시간의 지남에 따라 조금씩 변질되어져 가는 겁니다. 처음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시작했지만 점점 나의 힘이 들어가고 점점 나의 뜻이 들어가고 점점 나의 의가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하나님과의 사랑의 교제가 아니라 나만의 종교적인 열심으로 살아가고 있는 종교, 종교인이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화가족 여러분, 우리 모두 처음 사랑을 다시 회복합시다. 우리를 먼저 찾아와 주셔서 그분의 사랑으로 시작한 이 삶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다시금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회복해 갑시다. 본질을 잊어버리지 맙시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 우리에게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실 우리 주님을 더욱 기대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본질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더욱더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 생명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귀한 성광가족 모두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복된 소식, 그 복음을 전하는 귀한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를 향한 나의 사랑을 주께 고백하게 하소서. 아름다운 주의 그늘 아래 살며 주를 보게 하소서. 주님의 말씀 선포될 때에 땅과 하늘 진동하리니 나의 사랑 고백하리라. 나의 구주 나의 친구. 부드러운 주의 속삭임 나의 이름을 부르시네. 주의 능력 주의 영광을 보이사 성령을 부으소서. 메마른 곳 거룩해지도록 내가 주를 찾게 하소서. 내 모든 것 주께 드리리. 나의 구주 나의 친구. 온 맘으로 주를 바라며 나의 사랑 고백하리라. 나를 향한 주님의 그 크신 사랑 간절히 알기 원해. 주의 은혜로 용서하시고 나를 자녀 삼아 주셨네. 나의 사랑 고백하리라. 나의 구주 나의 친구. 주의 은혜로 용서하시고 나를 자녀 삼아 주셨네. 나의 사랑 고백하리라. 나의 구주 나의 친구. 나의 사랑 고백하리라. 나의 구주 나의 친구.